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전 열 시 삼십 분 일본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을 만나 우리나라 에이아이 산업 및 생태계 발전을 위한 전략 그리고 협력 방안 등에 대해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접견에는 소프트뱅크 자회사인 칩리스 반도체 기업 에이알, 에이알, 에이알엠, 암입니다. 암의 르네 하스 대표도 함께했습니다. 오늘 면담은 예정된 시간을 넘겨 한 시간 십 분간 진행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그간 에이아이 삼 강 도약을 위한 글로벌 행보를 이어왔습니다. 블랙락, 오픈에이아이, 엔비디아에 이르는 협력을 통해 에이아이 생태계 전반의 역량을 강화해 왔습니다. 또한 에이펙을 계기로 에이아이 이니셔티브를 회원국 만장일치로 채택하여 아태 지역 에이아이 허브 국가로의 토대도 마련하였습니다. 최근에는 유에이이와의 에이아이 에너지 분야 포괄적 협력을 통하여 국내에서 축적한 역량을 해외 시장으로 펼쳐나가는 첫 번째 사례를 만들어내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점에서 스타게이트, 비전펀드 등 세계적인 투자자이면서 전략가인 손정의 회장과의 면담은 대통령의 글로벌 행보의 연속선상에 있습니다. 먼저 대통령께서는 첫눈이 온 후 손 회장님을 만나게 돼서 반갑고 대한민국은 변혁기마다 손 회장께 큰 영감을 받았는데 오늘도 새로운 통찰을 기대한다는 말씀으로 면담을 시작했습니다. 손 회장은 김대중 대통령에게는 첫째, 둘째, 셋째도 브로드밴드라고 하였고 문재인 대통령께는 첫째, 둘째, 셋째도 에이아이라고 조언했는데 이재명 대통령께는 첫째, 둘째, 셋째도 에이에스아이에 역량을 집중하라고 조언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에이에스아이는 사람보다 일만 배 이상 뛰어난 초인공지능이고 앞으로 모든 국가와 기업들은 ASI 시대를 준비해야 하고 국민들에게 보편적 접근권을 보장할 수 있도록 역량을 집중해야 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손 회장은 ASI 구현을 위해서는 네 가지 자원, 즉 에너지, 반도체, 데이터, 교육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먼저 한국의 상황을 고려할 때 ASI 구축을 위하여 데이터 센터 증설이 필요하고 이를 뒷받침할 에너지 확보에 보다 힘써야 한다고 조언하였습니다.